반갑습니다. 친구공인중개사 조영재 소장입니다. 오늘은 사직 야구장 인근에 있는 상가 매매 물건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대지 95평에 건평 239평이고 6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증금은 1억 5천만원에 월 960만원 월 임대료가 나오고 있고요. 1층은 커피 카페가 되어 있고 2층은 식당, 3층 식당, 그리고 4, 5, 6층은 사무실로 현재 임대 중입니다. 6개 층이므로 물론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사직 쌍용예가와 야구장에서 아주 가까운 위치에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입니다. 은행 융자 11억에 매매가는 30억 조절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